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곰팡이 제거에 도움을 주는 놀라운 과일과 채소들에 대해 이야기해 보려고 합니다. 곰팡이는 우리 몸속에서 다양한 문제를 일으킬 수 있는데 이걸 과일과 채소로 해결할 수 있다는 사실 정말 놀랍지 않나요? 지금부터 곰팡이 제거에 효과적인 과일과 채소들을 함께 알아볼까요? 먼저 곰팡이가 우리 몸에 어떤 영향을 미치는지 간단히 살펴보겠습니다. 곰팡이는 피부, 손톱, 발톱, 심지어는 몸속 장기까지 침투하여 다양한 질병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 가렵고 염증이 생기고 심한 경우 통증까지 동반될 수 있죠. 특히 면역력이 약한 사람들에게는 더욱 치명적일 수 있습니다. 이러한 곰팡이를 제거하는 데 도움을 주는 과일과 채소들이 있다는 사실, 정말 반가운 소식이죠. 그럼 어떤 과일과 채소들이 곰팡이 제거에 효과적일까요? 첫 번째는 바로 마늘입니다. 마늘에는 알리신이라는 강력한 항진균 성분이 풍부하게 들어있어 곰팡이 제거에 탁월한 효과를 보입니다. 생마늘을 섭취하거나 마늘을 이용한 요리를 꾸준히 섭취하면 곰팡이 감염 예방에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두 번째는 양파입니다. 양파 역시 알리신 성분을 함유하고 있으며 항균 및 항염증 효과가 뛰어나 곰팡이 제거에 도움을 줍니다. 샐러드로 요리하여 섭취하면 좋습니다. 세 번째는 생강입니다. 생강에는 진저롤과 쇼가올이라는 성분이 함유되어 있는데 이 성분들은 항진균 효과는 물론 혈액순환 개선에도 도움을 줍니다. 생강차를 마시거나 생강을 음식에 넣어 섭취하는 것을 추천합니다. 네 번째는 강황입니다. 강황의 커큐민 성분은 강력한 항산화 및 항염증 효과를 가지고 있어 곰팡이 감염으로 인한 염증을 완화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카레나 강황 가루를 활용한 요리를 섭취하는 것이 좋습니다. 다섯 번째는 사과입니다. 사과에는 펙틴이라는 식이섬유가 풍부하게 들어있어 장 건강에 도움을 주고 곰팡이 독소를 배출하는 데 기여합니다. 사과를 껍질째 섭취하는 것이 좋습니다. 여섯 번째는 블루베리입니다. 블루베리에는 항산화 성분인 안토시아닌이 풍부하여 면역력 강화와 곰팡이 감염 예방에 도움을 줍니다. 블루베리를 꾸준히 섭취하면 건강에 많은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러한 과일과 채소들을 어떻게 섭취하면 좋을까요? 마늘과 양파는 생으로 먹는 것이 가장 좋습니다. 생강은 차로 끓여 마시거나 요리에 넣어 먹으면 좋고, 강황은 카레나 볶음 요리에 활용하면 좋습니다. 사과는 껍질째 먹는 것이 좋고, 블루베리는 생으로 먹거나 샐러드에 넣어 먹는 것을 추천합니다. 곰팡이 제거에 좋은 과일과 채소들을 섭취할 때 주의할 점도 있습니다. 특정 음식에 알레르기가 있는 경우 섭취를 피하고 과다 섭취는 소화 불량을 유발할 수 있으므로 적정량을 섭취해야 합니다. 오늘은 곰팡이 제거에 도움을 주는 과일과 채소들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마늘, 양파, 생강, 강황, 사과, 블루베리 등 우리 주변에서 쉽게 구할 수 있는 과일과 채소들이 곰팡이 제거에 큰 도움을 줄 수 있다는 사실 정말 놀랍지 않나요? 오늘 알려드린 정보들을 잘 활용하여 곰팡이로부터 건강을 지키시길 바랍니다. Blue Sky 채널은 항상 여러분의 건강을 응원합니다. 다음에 더 유익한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